안녕하세요. 상민통운입니다. 오늘도 저희 지입차주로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사장님 한 분 회사에서 이렇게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사장님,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상민통운 통해서 화물 시작한 지 지금 한 1년 6개월 된 이성림이라 합니다.
네. 이성림 사장님, 네, 반갑습니다. 화물차 뭐 1년 6개월 상민통운이랑 같이 하셨다고 했는데, 그 예전에 혹시 화물차 일 시작하시기 전에 어떻게 화물차 일 알아보시기 시작하셨어요?
이제 사업을 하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접고 이제 취직도 알아보고 유튜브 보다가 이쪽을 보게 됐는데, 화물 회사도 여러 군데를 알아봤고요.
예, 예. 아, 음,
그래서 여기저기 알아보고 취직도 알아봤었어요.
음.
제가 이제 취직하려고 하니까 나이 많다고 <laughs> 잘 안 되더라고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방향이 맞다고 생각하고 이제 상민 상담을 받았죠.
예. 받으셨고, 그 사실 앞부분에 사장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뭐 어느 정도 우리가 지금 나이는 서로 밝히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연세가 좀 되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 좀 모두가 겪는 일인 것 같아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해도 힘들고, 사업은 뭐 코로나 말씀하셨지만 다른 이유에서도 지금 사업이 그렇게 잘 되고 있거나 자영업이 막 굉장히 흥한다는 그런 느낌은 없어서 일자리를 화물차로 많이 찾는데, 그러면 상민통운 오셔서 상담해보고 딴 데도 가보셨는데 딱 상민통운을 정해서 일을 시작하신 뭐 계기는 있으신가요?
그렇죠. 이 첫 느낌이 회사가 규모가 있고 그리고 이제 배차팀 사무실을 또 봤는데 다른 이제 작은 구멍가게 같은 그런 물류회사하고는 차원이 틀리더라고요.
네네. 예, 직접 가보셨던 다른 곳. 예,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여기 상민은 바로 이제 배차팀 있는데 다른 데 가보니까 차만 팔고 이제 배차는 다른 또 회사로 또 계약해서 배차 받고 하더라고요.
네네. 음. 부분 따로따로 이렇게.
예, 예. 그게가 이제 마음에 안 가서.
음. 맞아요. 그 저도 상담 오시는 분들이 다른 데 가보신 분들이 말씀해 주시는데, 차는 이상하게 이 사람하고 얘기했는데 또 운송 계약은 또 여기 뭐 어디 가서 하라 그러고, 예, 번호는 또 얘랑 얘기하라 그러고, 그래서 좀 이상했다라는 말씀 많이 했는데 지금 사장님도 아마 그런 경험이 있으셨던 것 같고, 자, 그렇게 직영 배차팀도 저희 상민통에서 확인하시고 일을 지금 한 1년 반 정도 하셨는데 배차가 어떠세요?
네. 다른 운송회사랑 계약을 배차를 받아야 돼요. 예, 예.
직접 받아보시고 일을 해보시니까.
너무 편해요.
아, 예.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저도 이제 현장에서 이제 콜 받고 일하는 사람들을 많이 봐요.
네네네.
근데 그분들은 쉬는 시간에 쉬지 못하고 계속 핸드폰만 들고 있어요.
음, 보셔야 되니까 빨리 잡아야 되니까.
계속 이거 일만 찾고 있어요. 우리는 그런 게 신경 안 쓰고 저것만 해놓고 그냥 자요.
그러면은 그 직영배차를 받아서 본인은 이제 편하다, 내가 이제 따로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하셨는데, 사장님 혹시 죄송한데 그렇게 해서 상민통운에서 매출은 한 어느 정도 나오고 계시나요, 지금?
1600에서 1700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 선에서. 그러니까 사장님이 어느 정도 그거는 이제 본인이 컨트롤하면서 그 정도를 받으시는 거고, 그러면 이제 하루에 한 몇 회전 정도를 운행을 하시는지도 좀 알 수 있을까요?
하루에 3콜, 4콜 하는 것 같아요.
아, 저희 배차 받은 것들 중에서 3번 할 때도 있고 4번 할 때도 있고. 그 이제 그렇게 진행하시다 보면 뭐 좀 야간에 있는 뭐 작업도 있을 수 있고, 아침에 뭐 상하차를 할 수도 있는 뭐 다음 날 하는 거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데, 주로 뭐 잠자거나 이러는 데는 크게 불편한 거 없으신가요? 뭐 하루 참여하면.
그렇죠.
예.
알아서 조절을 하는데 이제 상차 대기 시간이 많거든요.
네네.
대기 시간에 쉬고 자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뭐 이런 날은 이런 배차가 있고 저런 날은 또 밤에 하기도 하고 하다 보면 또 일반적으로 지입차나 화물차 알아보시는 분들이 좀 걱정하시는 것들이 밤에 혹시 움직이다가 이렇게 졸음이 많이 올 텐데 혹시 뭐 그런 거 이렇게 뭐 퇴치하는 방법 같은 거 나름 가지고 계신 거 있나요?
졸음이 오죠. 저도 아찔한 순간들도 있었는데 제일 방법은 저 창문을 활짝 열고 차를 좀 줄이고 속도 줄이고 창문 활 열고 껌을 씹어요.
예, 졸음이 오는데. 예. 네. 아, 창문 다 내리고 시원 이렇게 바람 들어올 수 있게 해서, 아, 그리고 껌도 좀 씹으시고 하면서.
예, 그걸로 천천히 가다 보면 이제 정신 차리고 이제 그러면 문 닫고 다시 이제 정상 운행하고.
네. 그렇죠. 사장님 그러면 혹시 또 다른 것 중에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입버릇처럼 사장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안전운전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고 서로 이제 기사분들도 이제 그런 게 하나의 인사가 되는데, 사장님의 뭐 꼭 안전운전을 하기 위해서 꼭 지키는 뭐 것들이 좀 있나요? 속도 줄이는 거.
항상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앞뒤 다 봐야 돼요, 항상.
항상 보면서, 예.
예. 왜냐면 제가 초창기에 3개월 됐을 때 유턴을 하면서 차 뒤가 꼬리가 더 길잖아요.
뿌리치기, 예.
유턴을 하는데 앞만 보고 이렇게 돌다가 뒷꼬리가 옆에 서 있는 자가용을 쫙 긁어가지고 <laughs> 그 후부터는 이제 앞보다 뒤가 더 신경을 많이 가요.
아이고, 와. 그러니까, 그렇죠. 그 이제 경험, 뭐 저희가 이제 흔히 수업료 낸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들을 하는데 초반에 한두 번에 그렇게 살짝 이렇게 뭐 접촉이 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아무래도 확실히 알게 되죠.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면 되고 뭘 주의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아마 사장님도
한번 사고 났던 부위는 엄청 신경 쓰게 돼요.
예, 아무래도 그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사장님 지금 뭐 배차를 굉장히 편하게 받으셔서 만족하는 가운데서도 저희가 배차 드리는 것들을 굉장히 잘 소화하시면서 매출도 어느 정도 원하는 만큼 올리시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꼭 매출 아니더라도 앞으로 상민통운이랑 계속 이제 일을 하시면서 앞으로 뭐 계획이나 포부 같은 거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뭐 포부까지는 없고요.
네.
일단은 제가 지금 빚이 좀 많아서 빚 청산 좀 하고, 그리고 편한 마음으로 그냥 좀 쉽게 쉽게 하면서 이제 <laughs> 좀 생활비 벌면서 가족을 부양하는 쪽으로.
다들 사장님들 다들 그 본인들만의 쉽게 얘기하면 스토리들이 다 있어요. 있고, 근데 사장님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배차가 편해서 나는 잘 받아들여서 잘 하고 있고 매출도 어느 정도 올리기 때문에 저희 뭐 1년 반 하셨기 때문에 아시지만 저희 상민통운은 뭐 모든 사장님들에게 균등하게 배차를 드리고 공차거리 같은 것도 줄이기 위해서 최대한 많이 노력을 배차팀에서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장님들은 현장에서 그만큼 애써서 열심히 하실 수 있게 저희가 뒤에서 보조해드리거나 배차 등 여러 가지 관리 면에서는 최대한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려고, 사실 그래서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들, 이런 것들 저희가 확실하게 모든 사장님들에게 이렇게 지원을 해드려야 된다는 어떤 저희도 그런 사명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지금처럼 그렇게 일해 오셨던 것처럼 상민통운과 함께 사실 그 배차를 직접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서로 손잡고 같이 일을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저희는 물론 사무실에 앉아서 배차를 드리고 사장님들은 모두 현장에서 뛰시지만, 그래서 그런 관계를 앞으로도 잘 유지하면서 저희가 사장님 더 높은 매출도 하고 사장님이 말씀하신 그런 포부나 목표를 빨리빨리 이룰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사장님도 안전운전 하시고 열심히 저희와 함께 그 꿈을 계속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